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가톨릭 성경이 개신교의 성경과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가톨릭 성경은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 하는 궁금증을 품어보셨을 텐데요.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구약 성경의 권수입니다. 가톨릭 성경은 구약 사십육 권, 신약 이십칠 권으로 총 칠십삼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면 개신교의 성경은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으로 총 육십육 권이죠. 신약 성경은 동일하지만 구약 성경에서 일곱 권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성경 번역의 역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원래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는데 기원전 삼 세기경 그리스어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칠십인역 성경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칠십인역 성경에는 히브리어 성경 외에 여러 책들이 추가되었고 이것이 가톨릭 성경의 구약에 포함된 것입니다. 이러한 차이는 단순히 권수의 문제가 아니라 내용 해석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마카베오 하권 십이 장에 죽은 이들을 위한 기도가 나오는데 이는 연옥교리와 연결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가톨릭과 다른 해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 번역 과정 자체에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안에서 진리를 찾으려 노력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짧은 설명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